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기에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시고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고 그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행위로서 구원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그 은혜로 우리가 기뻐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큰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과 그 십자가의 은혜, 우리가 무엇으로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우리 삶에 크신 은혜가 있고 주님께서 기뻐하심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에서는 아마 믿음을 빼놓고는 결코 무엇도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셨고 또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천국에 오르시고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것 또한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고 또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삶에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원동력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윌리엄 제임스 역시 이렇게 말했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은 믿음이다. 우린 믿음으로 살고 또 믿음이 나를 이끌고 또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는 가운데 모든 것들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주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 깊은 뽕나무의 뿌리가 뽑혀 저 바다에 심겨지라 라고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조차 이루어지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우리로 승리케 하시고 또 그 믿음이 우리로 살게 하시며 기적 또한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믿음에도 크기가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큰 믿음의 사람을 칭찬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이 믿음을 주님 앞에 보이고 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큰 믿음 있는 사람, 한 백부장을 만나게 되는데요. 어떻게 그가 예수님께 그 큰 믿음으로 칭찬을 받았고 어떠한 믿음, 우리가 그 믿음을 담기 원하는데요. 어떠한 믿음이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하실 때에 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에 그는 이방인들은 마치 짐승 취급하고 있었고 그들이 구원받을 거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행위는 믿음을 근거로 한 행위가 아니기에 심판받는 자들이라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여기며 자신들의 행위를 의롭다 생각하고 그것으로 자기 의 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어두움 가운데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고, 오늘 이방인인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백부장의 믿음 담기를 원하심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그 큰 믿음, 우리가 그 기적을 체험한 그 믿음 우리에게도 있길 원하는데요. 과연 백부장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먼저 백부장이 가졌던 믿음이라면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바로 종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 그 긍휼이 그 안에 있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보더라도 오늘 정말 이 시대 가운데서도 만나기 쉽지 않은 착한 주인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백부장인데요. 이 백부장이 얼마나 착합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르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고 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이 종의 아픔, 그것을 자신 또한 함께 아파하며 그 아픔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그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그를 고쳐 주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이 병에 걸려 몹시 괴로워하는 것에 있어서 자신 또한 괴로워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인의 치유를 요청할 때 과연 그것이 우리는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인, 과연 자신의 딸이었습니까? 아니면 아내였습니까? 과연 하인을 가리켜서 자신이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탁드릴 만한, 바로 예수님께 부탁드릴 만한 사람, 그를 하인으로서 그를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것, 과연 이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한 이스라엘의 한 사람, 유대인에게 엎드리며 그것을 간청할 수 있을까요? 당시에 어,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당시 로마인들에게 있어서 하인은 한 집안을 움직일 수 있는, 한 집안을 움직일 수 있는 부속품처럼 여겼습니다. 그 하인과 종을 대할 때 그 집안의 가축 정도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가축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부속품을 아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집안에 있어서 반려견, 반려견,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반려견이 아프면 나도 아프고, 또 그 반려견을 어떻게 해서든 치유해주고, 보험도 안 되는데 어떻게든 수술이라도 해서 낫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죠. 하지만 당시 로마인의 그 백부장에게 이 하인으로서 그 문화 속에서 하인을 상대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반려견을 대하는 것과 같은 그 친밀함이 아니었죠. 부품이 고장나면은 그냥 다른 것으로 끼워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인이 아파서 괴로워하는 것을 함께 아파하고 그를 고치고자 하는 열심으로 유대인 앞에 엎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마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백부장 안에는 이 긍휼의 마음, 어여삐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 긍휼히 여기시는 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에 구원하시는 분께 나아가는 그 믿음이 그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사람의 유대인이었지만 백부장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온 땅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이 병든 자조차 낫게 하실 분으로 믿고 그 앞에 나아가는데, 그 긍휼함이 아니었다라면은 그는 그 앞에 엎드릴 수 없었겠죠. 자신의 아내, 자신의 아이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하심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도 이 긍휼의 마음이 넘치도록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 아버지의 그 시선, 아버지의 그 마음, 하나님 아버지가 불쌍히 여기는 자를 바라보고 아버지의 심장이 뛰는 곳으로 내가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기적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나아가는 그 심정, 또 힘겹고 아파하는 그들의 마음에 같이 마음이 동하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바로 로마의 백부장이 자신이 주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삼 절 말씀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감동하여 또 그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심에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죠. 바로 로마 백부장이 자신을 섬기는 그 종이 자신을 두려워하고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최선을 다해 섬기는 그 마음을 알므로 그 종을 불쌍히 여기고 그가 아파할 때에 함께 아파하고 어떻게든 고쳐주려고 애쓰는 그 긍휼의 마음, 우리 안에도 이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에 누가복음에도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누가복음에서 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에 한 말씀이 더 붙게 되는데요. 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에 바로 유대 민족, 바로 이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유대 민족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유대 민족을 사랑하였고 또 유대 민족의 회당까지도 지어준 헌신과 봉사의 마음이 넘치는 사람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약한 자를 돌아보고 또 약한 부분을 바라보며 내가 헌신하고 돕고 또 희생하는 마음, 아버지의 마음, 그 긍휼의 마음, 섬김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 그 봉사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백부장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믿고 있었습니다. 병든 자를 낫게 하실 분임을 믿고 있었고 그가 메시아임을 알고 그 앞에 나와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예수님께서 예수님 앞에 엎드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백부장을 더 크게 칭찬한 것은 바로 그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도 돌아봅시다. 나는 내 자신의 자랑만, 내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으로서 내 먹을 것, 내 가족, 내 삶의 영역, 그것에 침범하는 것에 있어서 내가 거절하고 또 불쌍히 여길 만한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찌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 가운데 교회가 어쩌면은 지탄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들만 감싸 안고 또 우리 주변과 지역을 또 이 나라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않고 있기에 이기적인 마음이 그들 안에 있어 보이기에 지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도 이러한 긍휼의 마음, 약한 자를 돌아보고 또 하나님의 시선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그 자리로 나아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그 긍휼의 마음을 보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긍휼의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족해 하시고 우리의 삶의 풍성함으로 은혜를 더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도 볼 때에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우리의 마음이 주린 자에게 동하고 괴로워하는 자들에게 만족해 하는 그 일 가운데 서 있을 때 우리의 인생에 짙은 어둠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만족해 하시고 넘치는 샘물과 같이 우리의 뼈를 견고하게 하시며 붙드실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이와 같은 큰 믿음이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백부장에게 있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믿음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말씀만으로도 하인의 병이 나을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로마의 황제 그리고 왕의 왕으로 여기며 그 앞에 엎드렸고 그의 한 말씀을 간절히 구하며 엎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팔 절 말씀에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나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아멘. 여기서 백부장의 믿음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 전능자 앞에서 겸손한 마음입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 내게 생명 주실 분, 나를 고치실 분을 알고 그 앞에 겸손히 엎드려지며 그에게 구하는 믿음이 그 안에 있으므로 그가 은혜를 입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그 축복된 말씀의 권위를 아는 가운데 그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의 권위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도 이러한 주를 향한 겸손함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확신과 믿음 가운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믿음이며 이것이 바로 기적을 만드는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거스틴 역시 이 말씀을 볼 때에 이렇게 고백했었죠. 백부장이 예수님을 모시기에는 자기 자신이 전혀 자격이 없는 자다 느끼면서 그것에 벌써 예수님을 맞이할 자격이 있는 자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는 것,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적이 나타나는 것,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진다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초청하는 것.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나의 능력은 너무나도 보잘것없어서 주님의 능력 아니면, 주님의 은혜 아니면, 주님의 기적 아니면 나는 결코 소망 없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 앞에 엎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할 믿음인 것이죠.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습니까? 구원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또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그러한 직분을 맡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그러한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 정도면 장로가 될 만하지, 나 정도면 목사 될 자격이 있지, 나 정도면 권사 될 자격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그 직분을 감당한다라면은 결코 그것이 나의 의가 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아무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고 생명 주셨으며 또 내가 무엇이간데 이 귀한 직분을 맡겨주셔서 이것을 감당케 하시며 주의 일을 하게 하실까? 그것이 우리 안에 큰 기쁨이고 감사이고 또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인 줄 알고 그 앞에 엎드려지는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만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생명 되시며 영원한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 그 단순한 믿음이 이 백부장에게 있었기에 그는 이러한 큰 칭찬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을 향하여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볼 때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당연히 천국에 가고 당연히 하늘에서 영원한 보좌와 또 면류관을 얻는 자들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천대하며 긍휼히 여기는 마음조차 없으므로 이 세상을 조롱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자기 의로 살았던 자들은 결국 그것으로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나 울며 이를 갈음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였다라는 것이죠. 나의 직분, 나의 섬김, 나의 어떠한 행위, 그것으로 내가 어떠한 은혜를 입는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주여 한 말씀만 하소서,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이 영혼을 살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기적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백부장이 말하죠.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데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그냥 목사의 잘 준비된 말씀으로 설교로서만 듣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이 설교 가운데 주님께서 분명히 나로 듣게 하시려고 이 자리에 앉게 하셨고 특별히 내게 주시려고 하시는 그 한마디 말씀이 무엇인지를 귀 기울이며 내게 주신 말씀을 찾고 계십니까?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결코 살 수 없는 자이오니 한 말씀만 하소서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며 그 말씀이 나를 살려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의 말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백부장과 같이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할 때 그곳에 기적이 있고 그곳에 은혜가 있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로 백부장이 보였던 믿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로 나의 간구를 들으시는 분, 그 받으시는 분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믿음으로 이 총체적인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하는 그 은혜를 누렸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을 얻었으며 뿐만 아니라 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 하인이 낫게 되는 은혜까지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세상보다 더 큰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직분보다도 더 큰 믿음이 되어야 할 것이고 우리의 사명보다도 더 큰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보는 눈에 보여지는 겨자씨만한 믿음, 그것보다 큰 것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작은 섬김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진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겨자씨만한 믿음이 기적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중심에서 진실함으로 주님을 찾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큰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받으시는 분이 내 하나님이시요, 내가 찾고 부르짖는 분이 나를 구원하실 분이심을 믿는 것, 내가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예배 또 이 예물을 드릴 때에 온전히 받으시는 분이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고 드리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에게 기적이 되고 은혜가 되고 우리의 삶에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제사를 기뻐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제사는 많은 것을 드리기 때문에, 또 많은 시간을 주님 앞에 헌신하기 때문에 드려지는 믿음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제사란 우리의 중심이 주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예배하는 것, 주님을 즐거이 찾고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린 제사였기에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다라고 말씀하셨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겉보기에는 둘 다 화려, 둘 다 많은 것을 드렸고 겉보기에는 자신의 재산의 일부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중심이 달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마음에 드리고 싶지만 드릴 것 없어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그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그 홀로 된 여인처럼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지고 가슴을 치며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였던 그 세리들의 예배처럼 우리가 가슴을 치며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주님이 우리의 중심을 받으시고 오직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고 그 기적을 맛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전에, 알기 전에 믿음으로 그 길을 따랐던 것처럼, 또 그들의 삶에 낙심하고 좌절하는 중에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주님을 기다렸던 자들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고, 다윗이 믿음으로 복을 받았고, 요셉이 믿음으로 복을 받았고, 욥이 믿음으로 복을 받았던 것처럼 인내함으로 주님만을 기다릴 때에 그러한 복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시는 이 믿음, 그것은 바로 끝까지 버티는 믿음, 인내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에 답을 주시고 소망 주시기를 기다리며 기다리며 기다리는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인 것이죠. 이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삶의 문제와 이 세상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 거라고 시선을 돌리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향한 내 중심에 드려지는 예배와 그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의 믿음으로 크다라고 말씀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믿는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의 그 뜻으로는, 이 단어로는 아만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 의미는 어떠한 의미냐면요, 바로 어린 아이가 어머니를 향한 마음, 어머니와 아이와의 그 관계를 뜻하는 데 쓰여지는 단어가 바로 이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어린 아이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젖먹이 아이는 어머니가 대주지 않으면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고, 똥 오줌조차도 가리지 못하고 아무런 힘이 없음으로 인하여서 무방비 상태로 놓여지게 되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러나 어머니 품에 있는 순간 그는 풍족함으로 배를 불릴 수 있고, 평안함으로 잠을 청할 수 있고, 자신의 모든 소망 중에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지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바로 내 어머니와 같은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 하나님 품에 안겨 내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의심하고, 믿는다고 하면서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움에 빠지는 것, 그것은 진실한 믿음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진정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큰 믿음 있는 자로 칭찬받고 기적이 내 삶에 나타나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찾는 자가 어떠한 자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많이 희생한 자, 많이 드린 자, 많은 시간들을 주님 앞에 보내는 자, 그러한 자들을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 자를 찾지 아니하면 누굴 찾겠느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 순전한 믿음, 단순한 그 믿음 가지고 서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 있는 자로 긍휼한 자를 그 불쌍히 여기며 또 하나님의 말씀만에 귀 기울이고 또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중심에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그 기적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